일본한테 굽실굽실대고 친일파라고 지금 친북파들이 제1타겟으로 만든 사람이 누구냐? 박정희 대통령이죠. 박정희. 박정희 대통령은 그 길을 한 사람이죠. 일본군은 아니지만 만주군에서 배운 군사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나라를 발전시켜서 오늘날 여기 계신 분들이 일본 사람한테 뭐 꿀릴 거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요새 일본한테 무릎을 꿇습니까? 이런 나라를 만든 사람은 그 길을 한 사람입니다. 일본을 이긴 것. 박정희는 그 길을 한 사람이고 김정일은 나라를 망쳐가지고 지금 일본한테 제발 수교해 주십시오 하고 무릎을 꿇는 이런 친일파가 됐어요. 친일파. 흔히 친일파 문제와 관련해가지고 오해가 하나 있어요. 북한에서 친일파를 숙청하고 남한에서는 친일파를 숙청하지 못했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김일성의 동생에 김영주라고 있었어요. 한때 김정일이가 등장하기 전에 북한 노동당 조직부장으로서 랭킹 2위에 있었어요. 우리 남북회담할 때 이부락 씨의 counterpart였습니다. 이자는 뭘 했느냐? 일본군의 통역을 해먹고 산 사람입니다. 일본군의 통역, 만주에서. 그자가 숙청이 됐습니까? 제2인자까지 올라갔어요. 북한의 공군을 만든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일본군 조종사 출신입니다. 조종사 출신. 북한에서 숙청한 것은 공산당 편을 들지 않는 친일파를 숙청했고 자기들한테 협조한 친일파는 다 섰습니다. 한국은 친일파를 숙청 안 했다. 왜 안 했습니까? 1948년 나라를 세우자마자 이승만 대통령이 반민특위를 만들었습니다. 반민특위를 만들어서 특별검찰을 만들어가지고 일제시대 때 나쁜 짓 한 사람들을 잡아넣었어요. 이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잡아넣다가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안 걸린 사람이 없다. 더구나 공산당을 지금 잡아야 되는데 공산당 잡는 기술을 가진 이 경찰관들까지 다 잡아넣으면 이거 어떻게 되느냐 해가지고 반민특위 활동이 중간에 중단된 건 사실이에요. 그러다 곧 6.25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친일파를 어느 정도까지 숙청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당시의 고민사항이었어요.
이걸 끝까지 벌려버리면은 그때 일제시대 때 열심히 공부했던 사람, 관리를 했던 사람까지 다 들어가야 되느냐. 그때 친일파를 정확하게 규정한 게 있어요. 그건 뭐냐, 일본의 앞잡이가 돼가지고 전형적인 예가 특고, 경찰, 헌병 같은 사람들이죠. 이 독립군을 잡아가지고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 중에서 그 중에서 바로 그 행위를 한 사람을 처벌하기로 아주 친일파에 대한 정의를 정확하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김대중 노무현 정권 시절부터 좌파 정권이 정권을 잡고 다시 친일파 문제가 거론되었습니다. 이 친일파를 새삼스럽게 거론하는데 앞장선 사람이 열린당의 두 국회의원이 있었어요. 하나는 김모 여자 국회의원이고 하나는 신모라는 남자 국회의원이었어요. 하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아십니까? 신모, 제가 이름을 일부러 안 밝힙니다. 이 친일파나 이런 걸 가지고 후손한테 그 문제가 추궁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습니다. 신모 국회의원 아버지가 헌병 간부로 밝혀졌어요. 헌병 간부, 일제 헌병 간부. 그래서 그 사람 당대표 그만뒀습니다. 이건 신동아에서 특종을 했어요. 제가 있던 월간조선에서 또 특종을 하나 했어요. 김모 국회의원은 자기는 독립군의 딸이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 가만 보니까 아버지가 독립군이 아니고 만주에서 그야말로 독립군 잡는 경찰 간부의 딸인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게 바로 뭘 의미합니까? 오늘날 이 친일파라는 이름의 인민재판을 벌릴 자격이 없는 자들이 이 짓을 하면서 누구를 올리느냐? 친일파로서 누구를 올리느냐? 박정희 대통령, 6.25 때 낙동강 전선을 방어를 했던 백선엽 장군 같은 분들, 바로 이 김백일 장군 같은 분들, 우리나라 경제정책과 특히 의료보험을 만든 신현확 씨 같은 사람, 신현확 전 총리 같은 사람, 심지어 애국가를 작곡한 안익태, 그리고 우리가 부르는 가장 많은 대중가요를 작곡한 박시춘, 밀양 사람입니다. 박시춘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을 친일파라고 합니다. 이 친일파라는 말은 이 말 자체가 명예훼손이에요. 거짓말입니다. 그러면 친일파 박정희가 맞습니까? 여러분, 친일파 박정희가 맞습니까? 박정희가 망군에 들어가서 장교가 돼서 장교 생활 4년 한 건 사실이에요. 그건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그 시기에 이 식민지에서 태어난 젊은이들이 뭘 할 수 있었느냐? 제일 용감한 사람은 독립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다른 생각 가진 사람은 내가 일본과 싸우려면은 기술을 익혀야 되겠다. 기술자가 된 사람, 관리가 된 사람, 그 중에 한 사람은 군인이 된 사람도 있었어요. 그 기간을 줬습니다. 제가 양보를 해가지고 친일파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 기간만 친일이에요. 박정희 대통령한테 친일이라고 한다면 난 친일이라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만 그 사람들한테 일단 양보를 해가지고 박정희가 친일을 했다면 좋다. 4년 동안 친일했다고 치자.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이 79년 11.6 사건으로 돌아가실 때까지 한 일은 친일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 길을 했습니다. 우리의 국력을 키워서 그 길을 했어요. 그럼 박정희라는 사람을 평할 때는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죠. 친일파가 아니라 극일파 박정희가 맞는 거 아닙니까? 논리상 그게 맞지 않습니까? 친일파로 있었던 기간은 4년밖에 안 되고 그 뒤에 수십 년을 나라를 잘 부강시켜가지고 일본과 맞먹는 나라로 만든 제1등 공로자 극일파예요. 극일파. 그런데 친일파 박정희, 이런 식으로 사람을 인격을 매도하는 게 우리 많이 겪었습니다. 이게 빨갱이 수법입니다. 빨갱이는 선전선동의 명수입니다. 침소봉대, 이런 예를 들면 돼요. 우리 김연아 선수가 역사상 최고의 피겨 스케이터예요. 그러나 실수도 합니다. 가끔 엉덩방아 찍는 거 보셨죠? 그러면은 그 장면만 딱 비춰가지고 그 장면만 계속 틀어주면서 김연아는 삼류다. 요게 빨갱이 수법입니다. 박정희의 생애, 위대한 생애 중에서 4년 요걸 딱 비춰가지고 박정희는 친일파다라고 욕하는 것. 김백일 장군을 친일파라고 욕하는 것. 백선엽 장군을 친일파라고 욕하는 것. 요런 수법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 친일파 누구누구라는 말은 인격 모독입니다. 그 인생, 한 인간을 평가를 할 때는 그 인생 전체를 봐야 됩니다. 전체를 봐야 됩니다. 김연아 선수의 전체를 보면은 위대한 선수죠. 그러나 엉덩방아 찍는 것만 보여주면은 이건 삼류 선수예요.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
북한이 친일파 숙청한 적이 없다. 대한민국은 진정한 친일파는 요게 친일파입니다. 일제시대 때는 뭐냐? 대한민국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없어요. 일제시대 때 일본에 대항하고 싸워야 될 우리의 지휘관이 누구였습니까? 우리의 지휘관이 누구였어요? 그것은 조선조의 고종입니다. 고종, 왕이 이미 항복해버렸어요. 나라를 넘겨버렸어요. 말하자면은 적과 싸우는데 지휘관이 항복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부하들 보고 왜 싸우지 않았느냐고 욕하는 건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 36년 동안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고 일본이 있었다. 그런데도 일본을 편들면 이거는 친일파가 아니라 반역자죠. 그건 단죄해야 됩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없었어요. 살기 위해서 또 미래를 기약하기 위해서 일본 관리도 되고 일본 학교에도 들어가고 일본의 선진 기술을 배워서 대한민국이 선 다음에 그때 배웠던 기술을 가지고 나라를 지키고 나라를 발전시킨 사람들은 친일파가 아니라 애국자입니다. 애국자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애국자예요. 진짜.